꺼져, 씨. 나 꺼져. 안 꺼져?
꺼지잖아. 꺼지니까 가라고.
꺼져!
꺼지고 있잖아.
꺼져.
뭐라 그랬길래?
씨발, 꺼, 꺼져.
당신한테 뭐라 그랬냐고.
눈앞에 꺼져.
야, 이 씨발야, 니 보지 지가 이 개같은 년아. 니가 이 씨발.
눈앞에 빨리 꺼져.
너 보지 핸드폰 내려,
어디서
눈앞에 빨리 꺼져.
핸드폰 찍지 마,
눈앞에 빨리 꺼져라.
나한테 왜 시비를 걸어?
눈앞에 빨리 꺼져라.
갈 테니까 꺼지라고 니네가.
꺼지라고, 씨발. 나 꺼지라고.
야, 니가 니 보지를 지가 이 개같은 년아. 야, 니가 이리 와봐.
아유, 말하는 수준들하고 참.
이리 와봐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, 너, 너. 야, 이리 와봐. 너 보 찍고 다니는 거야, 지금. 우리 찍지, 새끼야. 어? 니 애미 X를 찍어, 이 씨발아. 이 개년아.
택시.
태워주지 말아요, 이 남년의 장년. 빨개. 빨갱이, 빨갱이. 빨갱이년은 이런. 모르겠어요. 야, 니나. 이리 와봐. 아, 도망가, 이 새끼야. 가봐. 가지 마, 이 새끼야. 저, 저거, 진짜 빨리 개같잖아.
에휴, 수준도 참 저준도.
잡아! 빨갱이야. 빨갱이요. 김정은이가 시켰냐? 어? 이재명이가 시켰냐?
윤상현이가 시켰어, 왜?
그럼 이 샤이는 네 애비 X가 지가 이 샤이. 이 개년아. 니 X가 씨발년아.
대단하다.
이 새끼는 좌파 유튜버 같은데? 똑같은 새끼, 이 새끼.
여기 애들이 저희 갖다가 위협하고 있습니다. 애들이요.